좀 쩐다. 이야, 푹 적시네. 그냥 여기에 석박지를 그냥 올려주고. 먹을 수 있나? 와, 와!
음, 음.
너 잘 먹는다.
와, 석박지 미쳤다.
완공되면 사람 진짜 많겠지.
그지, 여기 엄청 크잖아.
어, 여기로 가면 산책길이래.
아, 여기가 수영장이 들어온다는 거. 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나.
여기가 끝인데?
저 위까지 사람 있다 이가.
하, 저 죽겠네.
어, 정상 아니다. 빨리 온나.
포기하시는 거죠?
네.
끝이 없어서?
네.
야호 한번 하고 끝냅시다.
네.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야!
어. 메롱.
불 좀 지펴줘.
지금?
어.
왜?
마시멜로 먹고 싶어.
불 다 켜. <laughs> 지금 불을 왜 지펴? 장작도 얼마 안 남았는데 고, 고구마 쪄 먹으려면.
장갑, 장작 하나 사면 되지. 어차피 사야 되잖아.
안 사도 돼. 이번 캠핑까지. 저거 사면 또 들고 가야 돼. 다음 캠핑까지.
재밌니?
아, 좀.
집중해.
오래.
저희는 지금 씻으러 갑니다.
어이.
<laughs>
음.
이거 하나 더 해줘.
와, 뭐.
커피.
한, 하나 더 해달라고? 그거 이따가, 이따가 밥 먹고 후식으로.
응.
잠깐 쉬는 타임 때.
밥 먹고? 알았어.
불 좀 꺼내. 다 됐어 벌써. 끕니다.
아.
차이.
오, 김치에 올려 먹어봐. 아주 그냥 죽일 거야.
우와.
짠.
짠.
짠. 맛있다.
음.
음, good good. 꼬마야. 이게 한 모닥불에서 구울 때는 오 분 정도 이렇게 둬야 돼요.
어? 여기 좀 안 익었다.
우와. 여덟 시 반부터 열 시까지 보는 거야.
응.
열 시에 다시 먹는 거. 열두 시에 눕는 거야.
오.
그러니까 세수하고 양치해.
응. 응.
그러면 열두 시 반 정도.
제 생각에는
그, 그, 그 감정이 소용돌이 치잖아, 여기는.
슬펐던 일이
나 보면서 하지만 그, 그, 넌 몰라.
아니면 뭔가 마음 한켠이 좀 아리.
넌 T잖아.
재밌어. 우리 이제 부대찌개에 맥주도 먹어야 되는데.
응. 먹으면 되지. 먹고 열두 시까지 백 먹고.
저희의 삼 차전인가요?
맞습니다.
야, 징하게 먹습니다.
차 이제 삼 차. 정말 진짜 징하게.
이야.
야호.
그래. 오. 아.